자, 던파듀얼 1일차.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플러 넣고요. 퍼니셔. 가까이 붙으면은 넣고요. 자, 와, 역시 잡기, 잡기, 잡기. 오, 잡기 푸네요. 잡기 보고 풀었나? 자, 레이저, 레이저. 자, 오. 자, 굴러줘요. 굴러주고. 근데 굉장히 튼튼합니다, 몸이. 아, 이게 캐릭터마다
상황 종료. 복귀하겠다.
다 다르네요. 체력이 다 다른가 봅니다. 자, 거리를 이격한다. 퍼니셔 바베큐 넣으면서, 자, cannonball 깔아두고, 레이저, 평타, 평타, 스타, 익스 깔고, cannonball, 레이저. 자, 도망가요. 슬라이딩, 낙법, 슬라이딩, 슬라이딩, 바베큐. 자, 넣어주고, 자, 평타, 평타, 스타. 야, 재밌네요.
작전 좀 까다로운 상황. 다음엔 좀 더 거리를 주지 않아야겠어.
하하, 재밌습니다. 아, 던파 끊을 것 같은데 큰일났다.
목표 발견. 화력 게이지를 요청한다.
하하. 아, 고맙습니다. 잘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그래플러 두 번째 경기. 타. 자, 모독에 웰던으로 지져주고요. 레이저 깔아주고, 나도 낙법 뒤에 잡기를 할 수 있거든요. 하고, 자, 하단, 하단. 자, 바베큐.
끝났습니다. 오나요? 점프샷! <laughs> 점프샷! <laughs>
임무 완료.
이거는 잘 피하고 잘 때리면 됩니다. 평타, 평타, 슈타, 슈타, cannonball 넣으면서, 자, 가까이 오면은 레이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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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넣고 슬라이딩. 이 태클 놓으면은 바로 스프리건입니다. 이거는 바베큐. 다시 멀리 보내고, 자, 평타, 평타. 가까이 오면은 잡아요. 슬라이딩, 오! 낙법 쳐주면서 잡기. 멀리 보내고 저는 도망갑니다. 평타, 평타. 자, 오, 팬티가 보일랑말랑. 아비.
작전 종료. 회수를 요청한다.
어허.
그리고
뜨거운 목욕물도 준비해줘.
뜨거운 목욕물도 준비해둬. 까다로운
이제 프레임 싸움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딱히 그런 게 없어요. 이득 프레임이 많기 때문에 이게 레이저가 그냥 이기거든요. 자, cannonball까지 들어갑니다. 레이저 깔고 평타, 평타 이거 넣고, 자, 슈타, 슈타, cannonball, 또 슈타, 슈타. 자, cannonball 끝났죠? 아, 꿀잼이에요. 다가가서 잡기 한번 쓰려고 했는데, 아, 자, 바베큐까지 넣고, 오, 레이저가 다 뚫고 지나갑니다. 이거는 이것도 타, 평타, 평타 이거 넣고, 아,
임무
런처 꿀잼인데요.
작전 종료.
재밌습니다.
같은 무기라도 누가 사용하느냐에 따라 위력은 다르지.
지금 1시간, 솔직히 연습 1시간 빼고 매칭 한 30분 1시간 됐나요?
이번엔 내 쪽이 훨씬 앞서 있었다고. 안 그래?
이제 15판 했으니까.